일요일 밤이고요. 조용한 오피스에 나와서 선생님 가르쳐준 대로 지휘 연습을 제 혼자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꿈이라는 것에 대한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 왜 꿈을 꿈이라고 부르느냐? 그거는 정말로 간절하게 갖고 싶은 무엇인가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, 이건 제 생각입니다. 정말로 열심히 노력했는데 잘 안 될 가능성이 더 많고 이루기가 너무 힘든 것이라서 그걸 꿈이라고 말하기도 하고, 그래서 꿈이라고 하겠죠. 그리고 어, 또 하나는 자주 할 수 없는, 정말로 일생에 몇 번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, 아주 중요한 일들, 뭐 그런 것들을 우리가 꿈 같은 일이다, 혹은 뭐 이렇게 뭐 꿈 같은 일을 해냈다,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들 하고 그럽니다. 뭐 저도 어, 동의합니다. 오케스트라 지휘 공부를 하면서 저 어떤 생각을 갖게 됐냐면, 아, 정말 도전이라는 것이, 그 꿈을 가지고 도전한다는 것은 포기하면 안 되겠다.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, 죽을 때까지, 죽는 날까지 그 꿈이라는 것을 가지고 어, 그걸 뭔가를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면 그 만들어질 수도 있다. 그런 중요한 것들은 혼자 이루는 것이 아니라 또 운도 좋아야 되지만 주변에서 여러 사람들이 도와줘야 할 수 있는 것들이 또 많이 있거든요. 회사를 상장시키거나 엠 앤 에이 시키거나 엑싯을 해서 큰 돈을 받거나 하는 모든 것들이 전문가들이 도와주고 운도 따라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? 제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, 지금 도전해 보려고 하는 이 오케스트라 지휘도 뭐 저 혼자 연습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. 이제 그 단원들을 이끌고 계시는 임원들이나 그 단원들 개개인들도 보면 최고의 실력과 최선의 그 상태로 그 연주를 하기 위해서 다 계신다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. 뭐 그런 관점에서 보면 제가 어렵잖게 이런 도전을 하는 것이 뭐 객기로 보이거나 혹은 그분들에게 누가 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제 생각은 꿈은 역시 버리지 않고 그 꿈을 향해서 계속 생각하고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지를 찾고 또 자꾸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그걸 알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뭐 기회가 오는 거다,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요 근래에 김수미 선생이 갑자기 돌아가셨잖아요. 근데 그분도 후배 탤런트나 배우들에게 뭐 글을 남기셨는데 그 글의 내용이 어 자기도 평생 조연 배우로 살았지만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하는 게 중요하다, 뭐 이런 말씀을 하셨다 그럽니다. 뭐 저도 동의합니다. 여러분 중에 누군가가 어, 꿈을 가지고 계신다면 그게 어, 이래가지고 언제 그 꿈을 실행하겠나, 언제 그 꿈이 실현하는 날이 오겠나, 이런 생각으로 그걸 버리거나 잊어버리시지 말고 언제든지 그 꿈을 끝까지 포기하거나 잊지 말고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날이 언제인가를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 어, 반드시 기회가 온다. 그건 정말 제가 어, 실감을 합니다. 제 경우에도 반드시 오리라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오늘은 뭐 꿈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요 근래 생각하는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편안한 밤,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